십구. 십자군 기도. 십자군 기도문은 천국으로부터 온 것이다. 성부 하느님, 이 기도문들은 천국으로부터 온 것이며 인간의 펜에서 나오지 않았다. 나는 이 십자군 기도를 바치는 이들에게 응답하여 계속해서 내 선물들을 쏟아 부어줄 것이다. 이 기도문들은 이 시대를 위한 것이며 박해에 맞서는 강력한 무기이다. 이 기도문들이 너희 입술로부터 나올 때마다 나는 듣고 있으며 너에게 큰 상을 가져다 줄 것이다. 이 기도문들은 천국에서 쓰여졌으며 비범한 은총들을 약속한다. 그 기도문들은 오직 한 가지 목적을 갖고 있는데 그것은 모든 사람, 모든 아이, 모든 신앙 고백, 모든 성별, 모든 종파, 그리고 무신론자들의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다. 이는 나의 가장 큰 소원이다. 너희는 나에 의해 직접 안내받고 있다. 십자군 기도문들은 하느님의 권능으로 주어지는 것이며 위대한 기적들이 이 기도를 바칠 때 주어진다. 이 기도들은 회개의 마음을 전파하고 육체적인 치유를 가져오며 전쟁과 기아와 가난의 영향력을 완화시켜줄 것이다. 적어도 하루에 십오 분 십자군 기도를 바쳐라. 지금은 매우 중요한 때이기에 너희는 십자군 기도를 바치는데 하루에 적어도 십오 분은 봉헌하도록 노력해야 한다. 그 기도들은 많은 비극들을 세상에서 완화시키고 있기에 너희는 이 기도를 바칠 시간을 찾아내야만 한다. 세상을 구출하기 위해 내 아들의 계약이 성취될 수 있는 것은 너희가 십자군 기도들을 바치는 것을 통해서이다. 진리의 책은 공적 계시에 함유되어 있으며 이 선교 사업은 이미 예언되었다. 십자군 기도는 크나큰 축복을 가져다주며 십자군 기도에 감사하여라. 지속적으로 기도하지 않고는 너희가 거짓 앞에서 당당히 진리를 선포할 수 없음을 알게 되리라. 암흑이 이미 지상교회에 드리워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너희 모두는 십자군 기도를 바쳐야 하며 항상 대비하고 있어야 한다. 내게 주어진 십자군 기도문들은 악을 몰아내도록 도와줄 것이다. 모든 악은 기도를 통하여 파괴될 수 있다. 그것은 그토록 단순한 일이다. 나는 내 십자군 기도문을 바치라는 내 소원을 지키는 너희 모두에게 특별한 권능과 은총들을 지금 전한다. 표징들이 너희 모두에게 주어질 것이며 기적들이 발생할 것이다. 사람들에게 내 메시지와 내 십자군 기도의 복사본을 주어라. 그리고 말없이 걸어 지나가라. 그들은 내 성령에 의해 어떤 식으로든지 마음이 움직여질 것이다.
나는 각 십자군 단체를 식별의 은사를 포함하여 내 풍성한 은총들로 덮을 것이다. 십자군 기도를 바치는 이들은 내가 악마의 덫으로부터 세상을 구해준다는 것을 알아라. 너희가 나의 십자군 기도를 매일 바치려고 노력한다면 뱀은 상당 부분 힘을 잃고 쓰러지고 넘어질 것이다. 엄청난 환난의 때가 지속되는 동안에 너희의 기도는 세상의 프리메이슨 세력들이 힘없고 약한 이들을 지배하기 위해 혼란을 일으키려고 획책한 계획의 실현에 많은 지장을 초래할 것이다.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와 진심으로 바치는 단 한 번의 십자군 기도는 내가 양심 없이 거만한 정치 지도자들의 권세를 무력화시키기에 충분하다. 나의 호소에 응답한 내 사랑하는 나를 따르는 이들이 성령의 권능을 통해 수십억의 영혼들을 구원하게 될 십자군 기도를 바치는 것을 보는 게 나의 가장 큰 기쁨이다. 내가 이 땅을 새롭게 하는 동시에 인류의 영혼을 새롭게 하고 정화시키기 위해 나는 십자군 기도들을 이용할 것이다. 나는 너희가 십자군 기도들을 바침으로써 내가 가능한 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것을 돕도록 너희에게 십자군 기도를 선물로 준다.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 십자군 기도를 비롯하여 나를 따르는 자들의 기도는 가장 완고한 영혼들조차 구원할 수 있는 강력한 수단들이 될 것이다. 나의 자비를 거절할 영혼들은 너희의 기도, 단식, 고통을 받아들이는 것과 희생을 봉헌하는 너희의 관대한 중재기도 때문에 구원될 수 있을 것이다. 이는 내 약속이며 내 위대한 자비이다. 내 소중한 제자들인 너희에게 이 시련의 시기 동안 큰 힘과 용기를 주겠다. 너희는 십자군 기도를 통해서 이러한 선물이 주어지고 있는데 사실 십자군 기도 없이는 너희가 장차 닥칠 종교 박해를 견디는 것이 불가능함을 알게 될 것이다. 너희에게 이 선물이 주어지는 것은 하늘로부터 나의 호소를 거부할 이들과 지옥의 모든 권세가 쏟아부어질 사자 굴 속으로 천진난만하게 끌려 들어갈 이들을 구원하기 위해서이다. 일단 암흑의 굴 속에 갇히게 되는 이들은 이교의식에 휘말리게 되고 그들의 영혼은 악령에 사로잡히게 될 것이다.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오고 있다는 것이다. 내가 그들을 구원할 수 있는 것은 너희가 내 십자군 기도를 바치는 것이다. 나는 너희가 멸망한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 안에서 시간을 보내도록 청한다. 내가 그들을 구원할 수 있는 것은 너희가 내 십자군 기도문을 바치는 것을 통해서이다. 내 사랑하는 나를 따르는 자들아, 가라. 가서 너희는 내 성심 안에 있고 나는 너희의 마음 안에 있음을 알아라.
내 십자군 기도는 원수를 쳐부수는 너희 무기가 될 것이다. 내 군대들아, 이제 일어나라. 너희 날개를 펼쳐라. 거룩한 책의 말씀들을 결코 의심하지 마라. 내 군대들아, 너희는 영혼들의 구원을 위한 책임이 있음을 알아라. 내 십자군 기도들을 전파하는 것이 너희의 첫째 임무일 것이다. 너희 내 군대는 지상에서의 내 거룩한 사명 중에서 최대의 십자군을 인도할 것이다. 남아있는 내 교회의 기도와 고통은 인류 전체를 구원하기에 충분해질 수 있다. 너희의 기도들은 가장 통탄할 죄인들의 영혼들을 구원하는 데 충분할 수 있음을 잊지 마라. 너희를 통해서 하는 나의 일들은 매일 무수한 사람들을 구원한다. 그러므로 너희는 의심을 허용해서는 안 된다. 기도문들은 적그리스도의 힘을 약화시킬 것이다. 진리의 책이나 나의 메시지들을 받기만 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아니라 내 십자군 기도를 바치는 사람들의 숫자가 중요하다. 너희 모두는 어둠이 내 아들의 지상 교회 위로 이미 내려오기 시작했음에 따라 십자군 기도를 바쳐야만 한다. 너희는 이 모든 순간을 대비해서 준비되어 있어야만 한다.